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기보다는 집에서 간단히 해결할 정도의 고통이나 병이라면 예전부터 내려오는 유용한 민간요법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잘못된 민간요법은 생명을 위협하기도 하며 자칫하면 더 큰 질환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톡톡에서는 실생활에서 접하는 잘못된 민간요법들에 대해 알아보고 치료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알고 있는 민간요법 중에 하나인 모기에 물리면 침을 바르면 된다는 민간요법. 요즘도 그렇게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침 속에 있는 황색 포도상구균이 침투해서 오히려 염증을 더 유발한다고 합니다. 심할 경우에는 패혈증까지 걸릴 수 있다고 하는 만큼 모기에 물렸을 때는 소염제 또는 냉찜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또 다른 민간요법으로 목에 가시가 걸렸을 텐데요. 이럴 때 보통 밥 한 숟가락 입에 넣고 삼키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운 좋게 밥과 함께 잘 내려가주면 다행이지만 밥에 밀려서 가시가 식도에 더 깊이 박힐 수 있고 자칫 잘못하면 식도에 상처를 입혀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목에 가시가 박혔을 때는 침을 반복해서 삼켜보고 그래도 가시가 넘어가지 않는다면 가까운 병원이나 응급실에 가셔서 생선가시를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고춧가루에 소주를 타고 마시고 푹 자면 괜찮다? 사실 감기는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열흘 정도면 자연적으로 낫기도 하죠. 하지만 감기 걸린 상태에서 술을 마시면 몸속의 염증을 악화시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이런 민간요법을 해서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술을 마셨을 경우 생기는 짧은 순간의 혈액순환과 발열현상 때문인데요. 감기에 걸렸을 경우에는 잘 먹고 푹 쉬는 것이 무엇보다도 좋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고 체한 것 같을 때 탄산음료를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왠지 먹고 나서 트름이라도 한번 시원하게 하면 괜찮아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죠. 혹은 손과 발을 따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는 의학적으로 검증이 되지 않은 방법입니다. 특히 혈압이 높은 분들은 혈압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손따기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 또한 위산을 역류시키기 때문에 더욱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소화 불량일 때는 배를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거나 복부에 온찜질을 해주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일상생활 중에 가벼운 화상을 입었거나 해수욕을 하고 난 뒤 빨갛게 익은 피부에 소주를 붓거나 감자나 오이를 붙이기도 하는데요. 소주는 오히려 피부 조직을 파괴하는 손상을 일으키고 감자나 오이 같은 경우에는 세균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주 가벼운 화상을 입었을 때에는 차가운 물로 상처 부위에 열을 식혀주고 화상 연고나 밴드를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치아 미백에는 레몬이 좋다?
레몬으로 이를 닦아주면 미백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사실 이 경우에는 레몬의 산으로 인해 순간적으로 하얘 보일 순 있지만 산성 성분으로 인해 치아가 부식된다고 합니다. 이를 비롯해서 소금으로 이를 닦기도 하는데요. 소금의 거친 입자는 치아 표면에 상처를 입힐 수 있고 치태를 제거하기보다는 오히려 잇몸과 치아 손상을 유발합니다. 치통이 심할 때는 구운 마늘을 물고 있는다? 치아가 심하게 흔들리는 풍치로 인해 치통이 심할 때 그 부위에 구운 마늘을 머금고 있으면 치통이 줄어든다는 민간요법 들어보셨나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신경세포를 자극해 치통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염증이 있을 경우에는 염증을 악화시키며 구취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소염 진통제를 복용해서 통증을 완화시키고 치과를 찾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벌에 쏘였을 땐 된장이 효과가 있다? 벌에 쏘여서 된장을 바를 경우 2차 감염에 노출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벌에 쏘였을 경우에는 카드와 같은 딱딱한 물건으로 벌침을 밀어내듯이 빼준 후 소독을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무엇보다도 바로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코피가 날 때 고개를 뒤로 젖힌다? 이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데요. 코피가 뒤로 넘어가면서 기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고개를 바로 하거나 오히려 약간 숙이는 것이 좋습니다. 멍이 생기면 달걀이 효과가 있다? 달걀에는 멍을 푸는 성분이 없을 뿐더러 오히려 강하게 마사지를 하는 경우에는 혈관이 열려서 멍이 더 퍼질 수 있습니다. 멍이 생겼을 때는 연고를 발라주거나 냉찜질을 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잘못된 민간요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민간요법으로 치료하다가 오히려 병을 키울 수 있으니 신속한 응급처치 후에 병원을 찾는 것이 좋겠죠?